뭔데 여기서 보자?
야, 내가 기증자에 대해서 엄마한테 물어봤는데 그분은 굉장히 훌륭하신 분이래.
아니, 그래서 그 훌륭한 분은 누군데?
그건 비밀이래. 우리 엄마도 거기까진 모른대.
넌 삼촌한테 물어봤어? 알아낸 거 있어?
응, 있어. 우리 셋 아무래도 한 분에게서 기증받은 것 같아.
나 뭔가 알 것 같아.
뭐를?
이거.
이 사람 쌤 남친이 아니고 동생이었어? 그럼 우리 기증자 설마...
이 시간에 어딜 갔다 오는 거야?
쌤.
왜 그래? 무슨 일이야?
저희 더 이상 기증자분에 대해 궁금해하지 않기로 했어요.
어떤 분인지는 모르지만 감사한 마음만 가지려고요. 새롭게 얻게 된 삶은 열심히 사는 게 중요하니까.
고맙네, 대견하고. 대견한 김에 하나만 더 부탁할까? 난 너희들의 능력이 선물이라고 생각해.
쌤, 알고 계셨어요?
나 니들 장기이식 코디네이터야. 수술 전부터 지금까지의 니들 상태는 내가 제일 잘 알아. 그래서 말인데 난 너희가 능력을 함부로 쓰지 않았으면 좋겠어.
왜요?
왜 이런 능력이 생겼는지 모르잖아. 앞으로 어떻게 변할지도 모르고 사람들이 알면 위험해질 수도 있어.
그럼 어떡해요?
같이 찾아보자. 이런 일이 생긴 데는 이유가 있을 거야. 윤지 네 말대로 새롭게 얻게 된 삶이니까 열심히 길을 찾으면 알게 되겠지?
새로운 삶을 주셔서 감사합니다.
진짜 감사한 분들이다. 상윤 아저씨도 여기 계신 분들도 다. 그치?
쌤 얘기 어떻게 생각해? 정말 이유가 있을까?
아, 왕 부담되지. 진짜 평범하고 싶었는데. 그냥 선물로 생각하고 구하면 안 되나?
난 이 힘이 진짜 선물이라면 제대로 쓰고 싶어.
난 무서워. 왠지 끔찍한 일이 벌어질 것만 같아.
걱정 마, 우리가 있잖아. 절대 쌩까지 않을게.
그래, 걱정 마.
올리자.
그래. 어? 왜 봉투만 있지?
웬일이야, 전화를 다 주고?
죽었나 살았나 궁금해서 전화했다. 모임에도 안 왔더라.
무슨 모임?
뭐야 이 반응은? 몰랐던 거야?
어, 몰랐어.
안내장 못 받았어? 그새 이사 갔어?
아니. 어, 다음에 꼭 나갈게. 어. 이상하네.
도둑이요? 동일범이에요? 단서는요? 돈만 없어졌어요? 도주로는요?
아유, 덕질 제대로네. 너 완전 신나 보인다?
아무튼 문단속 잘해야 돼. 밤이나 낮이나. 그 말 하려고 일부러 온 거야. 특히 미모의 여자가 집주인이면 더 위험하니까. <clears throat>
미모의 여자가 혹시 쌤?
왜 아니겠어. 감사해요, 민형사님.
<laughs> 아니 뭐 그냥 재하 씨라고 불러도 될 것 같은데.
민형사님, 왜 이래? 미쳤어?
근데요, 지난주부터 자꾸 우리 집 우편물이 없어지는데요. 그것도 빈집털이의 증거가 아닐까요?
우편물? 무슨 우편물?
어제 온 주민세 통지서, 그제 배달된 마트 전단지, 지난주 25일 관리비 청구서. 다른 집들은 다 있는 것들이 우리 집에만 없어요.
역시 그렇지. 자꾸 관리비 고지서도 없어지고 너희들한테 온 것도 없고 이상하다고 했어.
아니, 진짜로 없어진 거예요? 근데 넌 어떻게 그걸 다 알고 있어?
며칠 전부터 이상해. 자꾸 주변이 달라져. 어? 왜 봉투만 있지?
이건 어디 아픈 거 아니지?
아니야.
아, 알았어. 좀 아저씨랑 열심히 알아볼게. 응? 응.
보나마나 또 여기 있겠지? 또 이은지야. 야, 미쳤냐? 그만 좀 나대. 아, 안 되겠다. 아, 보지 말자. 밖에서 기다려. 아, 가, 나가, 나가, 나가.
쌤!
아, 또 너냐? 아니, 어디서 이렇게 자꾸 나타나는 거야?
저기 책장 뒤에 있었죠. 쌤, 저 또 물어볼 거 있는데.
또 뭔데?
사건 관련, 그러니까 빈집 털기, 강도 관련 수사에 도움이 될 만한 책이 여기에 있을까요?
역시 취향 남다르다니까.
좀 매니악하죠?
그런 책들은 왜 궁금한데, 학생이?
제가 좀 조사할 게 있어가지고 또 뭐 이런 쪽에 관심이 많기도 하고.
이런 쪽? 뭐 어느 쪽?
제가 추리작가 꿈나무거든요. 미스터리, 살인사건, 뭐 이런 쪽. 자료조사 차원이라고 할 수 있죠.
그럼 뭐 추리나 미스테리 책들은 저쪽 뒤에 세 번째.
감사합니다.
아니 도대체 도둑 맞은 빈집들은 왜 조사한다는 거야? 덕후들의 증상인가? 아 저거 사고 칠까 험한 세상에 두고 갈 수도 없고.
그러니까 따라오기나 해.
이거 빼박 수술 후유증이야.
뭐래.
이군에 대한 두근거림, 너에 대한 형제, 이게 다 후유증이라고. 아니 그 같은 피와 몸을 나눈 그런 거, 그거 뭐라 그래. 유대. 너도 그렇지.
윤지야, 뭐 보여?
아, 그 후유증 맞는 것 같은데.
이건 양구동 18-2. 이건 그 뒷골목 47번지. 그리고 이건 동네 슈퍼 35번지. 전부 이번 달에 도둑이 든 집이야.
그러니까 네 말은 이게 도둑이 남긴 표시다.
일종의 패턴이야. 범인은 빈집을 골라내고 있어. 민형사 아저씨한테 알려드려야 되지 않을까?
아, 아저씨가 퍽이나 믿으시겠다. 우리 윤지가요, 사실은 다 보이고요, 다 기억을 해요. 그럴 거야?
도둑이 든 집에 이런 표시가 있다면 도둑이 들 집에도 이런 표시를 해두지 않았을까? 빈집 털려고 표시해준 집들을 우리가 먼저 찾아서 잠복을 해가지고 막.
형사 나셨네, 형사 나셨어. 아, 네가 코난이냐? 너 그 뭐 추리소설 몇 권 읽고 이러는 거 아니다.
책에서 본 거 아니야. 그냥 아는 거야. 보기만 해도 막 머리에서 떠올라. 범인 동선이랑 수법이랑 막.
그만해. 어? 너 하기만 해. 위험한 짓 절대 안 돼.
그래. 일단 좀 더 조사를 해보자.
아, 왜 또? 뭔데? 어? 대박. 진짜 있네? 이거 아까 말한 그 표시 맞지?
아니야, 좀 달라. 여긴 막대 표시가 없어.
아, 진짜네. 이건 그냥 S인데.
아직 표시를 해두지 않았다면 다음 이 집이 될 거야.
아, 소름. 진짜 그렇게 되면 어떡하지 이제?
303호?
네, 진짜라니까요. 일단 잠복을 하시면.
아, 그래서 지금 잠복을 하라고 날 부른 거야?
아니, 충분히 개연성 있는 얘기잖아, 삼촌.
맞아요. 혹시 모르잖아요.
아니 뭐 들희 씨가 뭐 그렇게 말한다면은. 아, 그럼 그 제가 오늘 여기서 자면서 살펴볼 테니까는 그 들희 씨는 애들 데리고 찜질방 가 계세요.
네.
저희도 같이 보면 안 돼요?
혹시 모르니까는 안전한 데 가 있어. 응?
고로 잠은 한 곳에서 자야 하는 건데 아닌 밤중에 찜질방이라니.
왜? 난 좋은데. 계란도 먹고 식혜도 먹고. 따뜻하게. 가자.
왜 그래? 뭐 있어?
뭐가? 왜?
이거.